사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월 십일일 목요일 음악 수업입니다. 오늘 수업 내용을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일 교시 수업 배울 단원입니다. 일 다시 사 도라지 타령 일 차시입니다. 공부할 문제는 세마치 장단을 익혀 장구치기입니다. 학습 활동 순서는 일 번 도라지 타령에 대해 알기, 이 번 바른 자세로 도라지 타령 부르기, 삼 번 세마치 장단에 맞추어 무릎 장단 치기입니다. 오늘 일 교시 수업은 클로바 더빙으로 녹음한 영상입니다. 그럼 수업 시작해 봅시다.
화면에 도라지 꽃의 사진이 보이죠? 여러분은 도라지를 보면 어떤 것이 생각나나요? 네, 다양한 답이 있겠죠. 선생님은 먹는 도라지가 생각나네요. 첫 번째 활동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울 노래인 도라지 타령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도라지 타령은 우리나라의 노래를 지역별로 나눌 때 경기도 민요에 해당합니다. 경기도 민요는 이 곡이 경기도뿐만 아니라 주로 서울, 경기도 지역에서 불리던 노래임을 의미합니다. 도라지 타령의 장단은 세마치 장단입니다. 마지막으로 도라지 타령은 도라지를 소재로 하여 세마치 장단에 맞추어 부르는 경기도 민요입니다. 노랫말 한 음절에 여러 음이 붙어 있습니다. 도라지 타령을 귀 기울여 들어봅시다.
얘들아, 도라지 캐러 가자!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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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산천에 도라지. 한두 뿌리만 캐어도 대바구니로 반씩만 되누나. 에헤요, 에헤요, 에헤야. 어여라 난다 지워달라 저기 저 산 밑에 도라지가 한들한들.
이제 활동 이를 시작해봅시다. 우리 음악 시간에 노래를 부르는 바른 자세에 대해 알아보았었죠? 어떤 자세가 있었나요? 네, 가슴을 펴고 어깨에 힘을 빼봅시다. 준비가 되었으면 도라지 타령을 듣고 따라 불러보겠습니다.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심산천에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캐어도 대바구니 철철철 다 넘는다. 에헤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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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야라 난다 치와자 좋다. 얼씨구 좋구나 내 사랑아.
이번에는 반주를 들으며 도라지 타령을 불러봅시다.
이제 도라지 타령의 기본 박을 박수로 치며 도라지 타령을 불러봅시다. 영상에는 유터락이라고 나와있지만 우리는 박수로 대신 쳐봅시다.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심산천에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캐어도 대바구니 철철철 다 넘는다. 에헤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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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야라 난다 지화자 좋다 얼씨구 좋구나 내 사랑아.
도라지 타령의 장단인 세마치 장단에 대해 알아봅시다. 세마치 장단의 고음은 그림과 같이 덩, 덩, 덕, 쿵, 덕입니다. 세마치 장단의 고음과 장구 소리를 들어봅시다.
덩, 덩, 덕, 쿵, 덕. 덩, 덩, 덕, 쿵, 덕.
장구로 세마치 장단을 칠 때는 어떻게 연주하는지 알아봅시다. 먼저 장구의 왼쪽을 북편, 오른쪽을 채편이라고 합니다. 덩일 때는 북편과 채편을 손과 열채로 함께 칩니다. 다음으로 덕일 때는 오른쪽 채편을 열채로 칩니다. 마지막으로 쿵일 때는 왼쪽 북편을 손으로 칩니다.
우리는 이번 시간에 장구 대신 무릎을 사용해서 세마치 장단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쿠션이나 베개가 있다면 무릎 대신 쿠션이나 베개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먼저 덩일 때는 양쪽 손으로 양무릎을 칩니다. 덕일 때는 오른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칩니다. 쿵일 때는 왼쪽 손으로 왼쪽 무릎을 칩니다. 도라지 타령에 맞추어 무릎 장단을 쳐볼까요? 시작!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심심산천에 백도라지 한두 뿌리만 베어도 대바구니 철철철 다 넘는다. 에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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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야라 난다 지와사 좋다 얼씨구 좋구나 내 사랑아.
여러분, 일 교시 음악 수업 잘 배웠지요? 그럼 잠시 쉬도록 할 텐데요. 쉬는 시간에 여러분 도라지 타령 노래 좀 많이 불러보세요. 그럼 잠시 후에 다시 만나요.